이십 년식 이십구만 킬로 칠 미터 사십에 이팔공 차량. 이 차량 괜찮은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사진 말고 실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메가트럭 후축 카고트럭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이십구만 킬로미터, 굉장히 짧은 이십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마친 차량입니다. 마력수는 이팔공으로 힘있게 차량 굉장히 잘 나가요. 적재함의 길이는 칠 점 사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 날개가 휘어지거나 우그러진 부분 없이 굉장히 평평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안에 나무판도 굉장히 말끔하고요. 바닥면은 평평하고 구멍난 곳이 전혀 없어요. 뒷타이어 트레드고요. 교체하실 필요 없습니다. 판스프링, 보조 프레임, 하부 프레임 상태도 모두 좋고요. 여기 갈빗대도 촘촘하게 작업이 되어 있어요. 옆에 사이드바는 알루미늄 바로 휘어지지 않고 굉장히 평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방구를 끼네요. 앞타이어 트레드입니다. 차량의 실내는 실내 클리닉 완료해두었고요. 옵션으로 평, 평판 시트가 들어가 있고 계기판에 나오는 경고등 없습니다. 기름이 없지만 기름은 넣어둘 거고 에어도 새는 부분 없이 굉장히 잘 차올라 있네요. 지금 날씨도 굉장히 더운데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변속기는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모두 잘 들어가고요. 차량 진짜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